안녕. <clears throat> 와, 여기도 어디냐면 석사산인데요. 여기 지금 여기 석사산인데 오음, 안녕하세요, 오음이다. 여기 석사산인데 제가 오늘 새로운 콘텐츠를 한다고 했잖아요. 바로 동네접수. 오늘은 바로 동백편입니다. 여기 산이 너무 좋아요. 여기 산 좋아요, 이렇게. 여기 산이 좋아요. 자, 여러분들, 자, 거의 다 거의 열심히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가 길이 험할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자, 여기까지입니다. 길이 험하네요. 자, 여러분들, 여기가 바로 석사산. 네, 동네접수하러 왔습니다. 오늘은 일단 첫 번째 동네접수하러 왔는데 오늘 동네접수 잘하고 가겠습니다. 짜자자자. 네, 내려가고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좋은데 지금은 잠깐만, 어디까지 내려가야 되고 길이 두 갈래가 있는데 여기가 돌아서 이쪽으로 가볼까? 돌아서 이렇게 좋다. 이렇게 내려갑니다. 이렇게 내려간다. 이렇게 내려갑니다. 좋네요. 바로 옆으로 돌려줄게요.
여러분들, 이거 보겠습니다. 제 눈앞에 바로 청설모, 바로 눈앞에 청설모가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저기 보이시나요, 여러분들? 화면에 잡히는지 모르겠지만 저기 봐봐. 올라가는 거, 어디 갔어, 어디 갔어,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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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니, 어디 갔어? 저기, 어디, 아예 올라가 버렸네. 아예 맨 위에까지 올라가 버렸는데? <laughs> 아예 저기까지 가버렸는데? <laughs> 아니, 저기까지 올라가 버렸어. 여기까지 들어갔어. 저기 뒤에 숨어있네. 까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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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어디 갔어, 얘 또? 얘 또 어디 갔어? 저기 있네. 저기에서 뭐 먹고 있네. 여러분들 저기에 보이시나요? 저기에서 지금 물 먹고 있어요, 지금. 버터해 먹는 것 같은데 맛있게 먹는 것 같아. 귀여워.
조용히.